안녕하십니까, 오산전시장의 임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에도 제가 차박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 기본적인 어닝이 장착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미로 기본적으로 바로 그냥 어닝 밑에서 간단한 차박을 즐기실 수 있게끔 세팅되어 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릴렉스 차박이고요. 황제 차박이라고 하잖아요. 가장 큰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바닥 작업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wood floor mat 선택할 수 있는 사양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door scuff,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고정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천장 부분도 자, 이 스타라이트도 상당히 좀 고급지게 들어가 있죠. 측면 쪽으로 해서 일부 막 엉성하게 막 천장까지 다 들어간 건 아니고요. 측면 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Ambient light도 이렇게 조목조목 칼라도 변화가 있고요. 참고적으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디럭스 패키지, 기본적으로 이제 가죽 시트를 크림 베이지로 해서 맞춘 모델입니다. 도어 트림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풀 패키지가 다 되어 있고요. 지금 매트부터 시작해서 디럭스 패키지 크림 베이지까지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제 영상들 보시면 이렇게 조목조목 다시 찍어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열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기본 차박 시스템은 이렇게 롱 레일 통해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기본 배터리 보시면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차박 시스템 원하시는 경우는 이렇게 이제 무시동 220V 전원을 뽑는다거나 이런 경우에 이렇게 시스템적인 부분들 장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그 3열 자체가 이렇게 일체형에 대한 어떤 차박 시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공간이 되게 광활합니다. 그래서 짐이나 이런 부분들 넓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luggage까지 깔끔하게 다 마무리 다 되어 있고요. 간단히 테이블과 의자 세팅해 놓고 차박 시스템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렇게 바로 넓게 성인들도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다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진짜 취미생활 낚시이신 분들이 가장 큰 <laughs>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측면 도어 트림까지 저희가 패키지 다 되어 있고요.
honeycomb 블라인드 기본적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에도 이렇게 포켓 타입을 여러 가지 이제 넣을 수 있는 부분도 기본 액세서리가 세팅되어 있으니까 얼마든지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 뭐 요즘에 진짜 뭐 잠깐 자는데도 뭐 40만 원, 50만 원 이렇더라고요. 그리고 뭐 체크인도 3시, 체크아웃 뭐 이런 경우도 11시니까 잠만 자기엔 사실 4, 50만 원 너무 아까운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좋은 명소에 가셔서 이렇게 시스템에서 잠깐 주무시고 차라리 그 돈 가지고 좀 더 맛있고 뭔가 즐길 수 있는 거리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강력하게 차박 시스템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차박 시스템이긴 하니까 차를 잠깐 이제 뭐 강가나 이런 뭐 계곡이나 이렇게 잠깐 세우셔서 뭐 이게 쉬는 동안 아니면 이제 음식을 해 먹기도 하겠지만 그리고 아이가 있는 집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차박 시스템 통해 가지고 바로 잘 수도 있어요. 이렇게 펴놨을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어쨌든 릴렉스 시트답게 더 길게 평탄화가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잠깐 쉬시거나 하실 때도 상당히 용이하게 공간 활용이 좋기 때문에 뭐 아이 한 3명 정도까지는 큰 무리 없이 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시 출고 차량으로 지금 차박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차량 보시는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모든 옵션이 깔끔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스타라이트, 뭐 ambient light, 그리고 저희가 이제 디럭스 패키지에서 크림 베이지 이렇게 세팅된 모습 보시고요. 지금이라도 마음에 드시면 뭐 당장이라도 뭐 출고하셔서 떠나시면 되니까 이런 부분들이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오산전시장 오셔서 차량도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가솔린 기준이고요. 지금 시그니처 풀옵션입니다. 뒤쪽에서 보시는 루프 타입이고요. 어닝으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피고 접는 거는 이렇게 어렵지 않은 거니까 고객님들이 뭐 그건 손쉽게 어닝을 펼쳤다가 다시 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런 부분들도 간단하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고요. 오산전시장 오셔가지고 이렇게 꾸며진 구성 내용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실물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이나 기본적인 관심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